드라마델리입니다. 수지맞은우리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지금 어디세요? 내가 지금 그쪽으로 갈게요. 마음이 급해진 진나영은 숨바꼭질 피디에게 달려갔네요. 자신의 영상을 방송에 내보내지 말아달라고 무릎이라도 꿇을 작정인데요. 언제는 사라져달라고 하더니 왜 갑자기 나를 보고 싶어 하는 거야? 피디는 진나영에게 호락호락 시간을 내주지 않겠네요. 그 영상 방송에 내보내면 안 돼요. 제발요. 영상만 방송에 안 내보낸다면 뭐든지 하라는 대로 할게요. 진나영은 지금 너무도 절박한 심정입니다. 자신이 진수지를 고의적으로 모함해서 폭력이사로 만들어버렸다는 사실이 방송이 된다면 이제 더 이상은 한현성의 집에 빌붙어 있을 일말의 여지도 사라지기 때문인데요. 정말이야? 뭐든지 한다고. 피디는 진나영을 놀리듯이 대응을 했죠. 그리고는 생뚱맞은 말을 했네요. 그럼 내 아이 돌려줘. 그 말에 진나영은 멈칫 숨을 멈추었는데요. 무슨 말이에요? 아이를 돌려달라니? 아마추어같이 왜 그래? 나보다 더 잘 알면서. 피디는 모든 걸 다 알고 있다는 듯이 진나영을 쳐다보았죠. 너 임신 육 주 됐다며? 해들병원의 소문이 자자하다던데. 그게 왜요? 왜는 왜야, 육 주라며. 그럼 내 아이 아니야? 잘 계산해봐. 진나영은 하늘이 노래졌네요. 피디가 그렇게 치고 나올 줄을 몰랐기 때문인데요. 사실 지금 많은 사람들은 진나영이 임신한 아이가 한현성의 핏줄이라고 알고 있지만 여러 정황을 따져보면 앞뒤가 맞지 않는 상황입니다. 나 곧 결혼해 한현성 씨랑. 진나영은 자신이 저지른 일을 용서해달라고 진수지에게도 매달렸었죠. 한현성 선배는 네가 누군 줄은 알고? 진수지가 물었죠. 진나영이 자신의 동생이라는 걸 알면서 한현성이 결혼할 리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응, 알아. 네 동생인 거 다 알아. 아주 자랑스럽게 말을 했네요. 더 이상 아무것도 숨기는 게 없다는 듯이 아주 당당하게 말이죠. 어떻게 보면 진장수와 장윤자가 칠백팔 호에 들렀을 때 김마리와 한진태가 들이닥치게 되면서 둘이 자매라는 게 밝혀진 일은 진나영이 보기엔 전화위복이 된 일이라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내가 진수지 동생인 거 알면 그동안 쌓아왔던 게 모두 수포로 돌아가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제발 여기서 나가달라고. 진나영은 장윤자에게 발악을 했었죠. 며칠만 지내게 해달라고 옷보따리 가방까지 싸들고 온 장윤자를 밖으로 내보냈던 건데요. 정말 그때만 해도 자신이 진수지 동생이라는 걸 한현성이나 김마리가 알게 된다면 더 이상 자신은 거기에 발붙일 수 없었을 텐데요. 너무나 기가 막힌 타이밍에 진나영은 복통으로 쓰러졌고 해들병원 응급실에서 임신이라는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지금은 진나영이 한현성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모두 알고 있는 상황이라 그때와는 김마리와 한진태의 판단이 다를 수밖에 없는 입장이 된 거고요. 한현성의 아이를 임신했기 때문에 진나영이 진수지 동생인 줄 알면서도 한현성 집에서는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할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 예전이 그 영상이 방송을 타게 된다면 진나영에겐 사형 선고를 당하는 것과 같은 일입니다. 하지만 이제까지는 행운의 여신이 자신을 도와준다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지금부터는 그렇게 되지 않겠네요. 무사히 결혼할 수 있게 진실을 묻어달라 그 말이니? 진수지가 물었죠. 응 언니, 제발. 진나영은 뻔뻔스럽게도 언니라는 말을 잘도 입에 올리네요. 계단에서 아래로 밀어뜨렸을 때나 병원 옥상에서 머리채를 잡고 힘껏 흔들어댈 때의 모습은 언니를 대하는 모습이 아니었는데 말이죠. 더구나 진수지를 한방에 무너뜨리기 위해 숨막꼭질 피디와 짜고는 일부러 연출해서 찍은 영상을 인터넷에 올렸던 건데요. 그것으로 진수지는 삶의 모든 걸 잃고 아직도 일어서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런 입장을 보면서도 저 하나 살아보겠다고 진수지에게 그대로 있으라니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인데요. 아니, 그럴 생각 없어. 그동안 지켜주지 못한 내 자신에게 미안해서라도 그렇게는 못하겠어. 자신은 모든 걸 다 밝히겠다고 진수지가 선언했는데요. 일어서 나가는 진수지의 뒷모습에 대고 진나영이 소리쳤습니다. 나 임신했어. 내가 아이를 가졌다고. 현성씨 아이야. 이렇게 말하면 진나영은 진수지가 자신을 위해 모든 걸 포기해 줄 줄 알았던가 보네요.
아무리 헤어진 친구라지만 그래도 십 년 전에 많이 사랑했었고 바로 얼마 전까지 진수지의 마음을 돌리려고 마당집을 두 번이나 찾아왔던 한현성인데요. 그 사람의 아이를 가졌다고 말하면 진수지의 마음이 움직일 거라 진나영은 생각했었나 보네요. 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데요. 자신에게나 그리고 장윤자 같은 천박한 엄마에게나 한현성의 아이를 가졌다는 게 무슨 벼슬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 외 누구에게도 진나영이 한현성 아이를 가졌다는 건 손가락질 당할 일인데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진나영이 임신한 아이는 한현성의 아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선 한현성과 만남에서부터 지금까지의 날짜를 다 따져봐도 임신 육 주가 되는 기간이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죠. 한현성을 속이려고 아무 일도 없이 지났던 밤도 술에 취해 기억을 못할 거라 생각하고는 함께 침대에 있었던 것처럼 거짓 행동을 했던 진나영입니다. 실제 함께 밤을 보낸 건 단 하룻밤이죠. 진수지의 생일 전날인 오월 이십삼일 저녁 한현성이 마당집으로 두 번째 찾아왔던 바로 그날인 건데요. 그날 진수지가 완전히 끝났다고 자신은 채우리를 사랑한다고 하는 말을 듣고 한현성은 칠백팔 호의 진나영 오피스텔을 찾았었죠. 그때가 처음 함께 밤을 보낸 날이었네요. 그래서 진나영은 다음날 아침 이제 됐다면서 방의 커튼 뒤에 숨겨놓은 해들재단 가족의 자료들을 다 치워야겠다 혼잣말을 했던 것이고요. 그로부터 겨우 얼마가 되었다고 임신 육 주라는 계산이 나올 수가 있을까요? 한현성은 진나영과 첫날 밤을 보내고는 다음날 아침 밖에서 식사를 하자고 제의를 했었죠. 하지만 김마리가 쓰러지는 바람에 본가에서 저녁 먹으려던 계획이 무산이 되어버렸고요. 그래서 한현성과 진나영은 며칠 후에야 식사를 하러 갔었죠. 거기서 진나영은 숨바꼭질 피디를 만나게 됩니다. 한현성이 화장실 가는 걸 보고는 그 틈새에 피디가 다가와 아는 척을 했었네요. 너무 변해서 몰라보겠다고 말이죠. 그런데요. 그날 진나영이 피디를 대하는 모습 기억나실 텐데요. 너무도 이상한 행동과 말들이었죠. 그냥 함께 일하던 직장의 동료나 상사를 만났을 때의 모습이 아니었네요. 누구야 저 남자? 피디 역시도 무턱대고는 진나영에게 함께 있던 남자가 누군지부터 물었었죠. 굳이 아실 필요 있나요? 그냥 가주시죠.
피디의 질문도 진나영의 대답도 모두 어색했네요. 오래 함께 일했던 사람이든 아니든 요즘은 어떤지 안부를 묻고 잘 지내라 또 보자 이런 대화가 정상인데요. 다짜고짜 함께 있던 남자가 누군지 묻는 피디와 알 필요 없다고 그냥 가달라는 진나영이나 이상하긴 마찬가지였는데요. 왜 그래? 미우나 고우나 지난 세월 쌓은 정이 얼만데. 피디는 정을 강조했죠. 둘이 가까웠다는 걸 간접적으로 시사했던 건데요. 냉랭한 진나영의 반응에도 피디는 또 물었었죠. 누군데? 재벌이세라도 물었어? 진나영은 무례하다면서 쏘아붙였죠. 자신은 더 이상 피디와 함께 일하는 리포터가 아니라고 말이죠. 그리고는 사라져달라고 말하고는 한현성이 나오니 얼른 거기로 가버렸었는데요. 이 두 사람의 행동은 그냥 일을 같이 했던 동료의 행동과 모습이 아닙니다. 더구나 진나영이 진수지에게 일방적으로 모든 일을 덮어씌울 때도 피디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진나영의 입장이 돼서 영상을 촬영하고는 인터넷에 올려주었던 건데요. 피디는 그날 진나영과 그렇게 헤어진 후 속상한 마음에 두고 보자며 벼르고 있었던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차피 서로 사랑한 것도 아니고 불장난처럼 그렇게 잠시 부대꼈던 것이긴 하지만 진나영은 다른 남자 만났다고 자신을 완전히 이상한 사람 취급을 했었죠. 아마도 새로 만난 그 남자 때문에 그랬던 거라 생각은 하고 있지만 그래도 피디는 그렇게 행동한 진나영에게 마음이 많이 상했던 건데요. 더구나 숨바꼭질 마당집 편을 촬영하면서 진나영이 진수지 동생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자신은 말짱하게 속은 채 진나영을 위해 영상까지 인터넷에 유포했던 건데요. 피디는 이제 알게 되었죠. 진나영이 자신을 속이는 데서 끝난 게 아니라 마음대로 이용까지 했었다는 것을 말이죠. 그래서 방송 내보내지 말아달라고 찾아온 진나영에게 임신한 아이에 대해 물어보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임신 육 주라면 자신의 아이일 가능성이 아주 크기 때문인데요. 지금은 법적으로 임신 중인 태아 유전자 검사를 막아둔 상황입니다. 자신의 아이인지 정확하게 알려면 아기가 태어난 후에나 검사가 가능한 것인데요. 지금은 함구하고 있지만 진나영은 알고 있겠죠. 아이의 아빠가 누구인지 말이죠. 어차피 한현성과는 그때 그런 사이가 아니었으니 우리가 짐작하는 그대로가 맞을 것 같은데요. 도대체 진나영이 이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하며 나갈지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어떻게 보면 한현성이 해결할 수도 있을 텐데요.
진나영이 어떤 여자인지 알게 되었으니 아마도 임신 시기 같은 걸 꼼꼼하게 따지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진나영이 한현성과 결혼이라도 하게 된다면 분명 해들병원 소속인 진수지와 채우리에게 갑질을 하게 될 텐데요. 그런 고구마 장면은 정말 더 이상 볼 수가 없을 것 같네요. 그래서 빨리 진나영이 진수지 옆에서 완전히 사라졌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진수지는 엄마 최선영을 만날 시간으로 가고 있는데요. 빨리 엄마를 만나고 병원에 복귀를 해서 채우리와 알콩달콩하는 모습 보고 싶네요. 오늘 수지맞은우리 드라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